여러분, 안녕하세요. 기술을 통찰하고 기술을 투자로 연결하는 주식 R&D랩에서 절대 놓쳐선 안 될 기술주를 집중 분석합니다. 민테크는 배터리 진단 산업에서 기술과 시장 모두에서 결정적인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계측 장비 제조를 넘어 배터리 생애주기 전체를 아우르는 진단 알고리즘, 그리고 그 알고리즘이 작동하는 하드웨어 플랫폼, 특히 임피던스 기반의 휴대형 배터리 진단 장비까지 독자 개발에 성공하면서 민테크는 전기차 시대의 핵심 기술 기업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이론이 아닌 실제로 10분 이내 장착 상태의 배터리를 진단할 수 있는 실증 데이터를 확보했다는 점에서 시장은 이미 민테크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완전 방전 기반 방식은 시간도 오래 걸리고 배터리에 물리적 손상을 줄 수 있는데 반해 임피던스 기반의 비침습 진단 방식은 훨씬 더 안전하고 빠르게 SOH, SOC, SOP 데이터를 도출해냅니다. 이 기술을 바탕으로 민테크는 전기차 재사용 배터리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등급 분류 자동화 문제를 정면 돌파하고 있으며, 여기에 더해 CAN 통신을 통한 BMS 인터페이스 통합, 고전압 1000V 대응, 저발열 스위칭 회로 등 하드웨어 완성도까지 갖춘 상태입니다. 특히 교류 임피던스를 Nyquist plot, Bode plot으로 실시간 변환하고 그 결과를 사용자 인터페이스 상에서 직관적으로 해석할 수 있게 만든 점은 진단 장비의 범용성과 응용성을 극대화한 부분입니다. 현재까지 5대의 시제품이 제작되어 실증 시험 중이며 주요 수요처들과의 현장 연계 테스트가 올해 안에 본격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렇다면 왜 지금이 중요한 시점일까요? 글로벌 배터리 시장을 보면 2025년 사용 후 배터리 규모는 186기가와트시 이상으로 추산되며 ESS 수요 확대까지 고려하면 배터리 진단 장비의 수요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배터리 재사용 및 재활용의 전제 조건이 진단 및 등급 분류이기 때문에 이 시장은 단순 장비 판매가 아닌 데이터 기반 서비스, 알고리즘 판매, 진단 인증 플랫폼으로 진화할 것입니다. 민테크는 이미 국내 최고 수준의 임피던스 열화도 데이터 DB를 보유한 전자기술연구원과 공동연구를 진행하고 있고, 이를 기반으로 알고리즘의 학습 정확도는 상업화 수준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은 AI 기반 진단 알고리즘과 머신러닝 모델을 결합한 차세대 EIS 기반 분석 엔진의 실험 결과가 글로벌 학술지와 기술 세미나에서 지속적으로 공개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기술적 진보와 함께 민테크는 현재 코스닥 기술 특례 상장을 준비하고 있으며 이를 위한 실적 기반과 성장 스토리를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수요 기업과의 실증 성과가 본격적으로 시장에 알려지고 이를 통해 본계약 및 공급망 확보가 진행되는 순간 주가는 강한 모멘텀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이 기술이 실증에서 충분한 정확도나 일관된 결과를 확보하지 못한다면 시장은 보수적으로 반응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술의 진정한 상용성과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현장 데이터를 언제 공개하느냐가 향후 주가 흐름의 분기점이 될 것입니다.
이미 CATL, 테슬라, 파나소닉 등 글로벌 빅테크들은 유사 기술 확보를 위해 자체 개발뿐 아니라 외부 협업과 스타트업 M&A를 병행하고 있는 상황이며 민테크가 보유한 임피던스 기반 알고리즘과 휴대형 하드웨어의 결합은 이 시장에서 보기 드문 독립적 플랫폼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질문은 이것입니다. 이 기술이 단순한 프로토타입에 머물 것이냐, 아니면 글로벌 배터리 진단 시장의 주류 솔루션으로 자리 잡을 수 있느냐. 2025년 하반기부터 시작되는 실증 장비 공급과 결과 데이터가 이를 증명할 것이며 그에 따라 민테크는 기술 중심 중소기업에서 글로벌 진단 플랫폼 기업으로 도약할 수 있는지를 투자자와 시장이 판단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민테크를 주목해야 할 이유는 명확합니다. 전기차 시장이 급성장하고 있지만 그 뒷단에서 2차 전지의 수명과 안정성을 관리하고 재사용 시장을 실현시킬 기술은 많지 않기 때문입니다. 진단은 수명이자 안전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지금 민테크가 있습니다. 민테크의 주가 상승할 기술 개발에 대한 좀 더 자세히 쉽게 설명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투자에 대한 핵심 포인터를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전기차 배터리와 관련된 아주 중요한 기술 하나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바로 재사용 배터리를 정확히 진단하고 등급을 나눌 수 있는 임피던스 기반의 휴대형 진단 장비 개발 이야기인데요. 이 기술을 통해 앞으로 우리가 폐배터리를 얼마나 효율적으로 그리고 안전하게 다시 사용할 수 있을지를 결정짓게 됩니다. 그냥 어렵게만 들리신다고요? 걱정 마세요. 중학생도 이해할 수 있도록 하나하나 차근차근 풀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지금까지 우리는 전기차 배터리를 다 쓰고 나면 폐기하거나 재활용 공정으로 넘기는 수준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배터리들 중 상당수가 아직도 쓸만하다는 겁니다. 겉으로 봐선 멀쩡해 보이지만 내부 상태를 모르기 때문에 아예 폐기하거나 비효율적으로 재활용하는 경우가 많았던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건 정확한 진단입니다. 배터리가 얼마나 건강한지, 얼마나 충전할 수 있고 얼마나 출력할 수 있는지를 알 수 있어야만 재사용을 하든 재활용을 하든 제대로 활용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걸 가능하게 해주는 기술이 바로 임피던스 분석, 그 중에서도 전기화학 임피던스 분광법 EIS입니다. 임피던스란 쉽게 말해 배터리 내부에서 전류가 얼마나 잘 흐르는지를 보는 거예요. 배터리가 노화되면 내부 저항이 커지기 때문에 이 값을 보면 상태를 짐작할 수 있죠. 지금 전 세계에서 이 임피던스 기반 배터리 진단 기술을 연구하고 있는 기업은 많지만 현장에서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휴대형 진단 장비를 개발하는 기업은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실험실이나 대규모 공정 라인에서 사용하는 대형 진단 장비들이죠. 그런데 국내 기업 민테크는 여기에 도전장을 냈습니다. 단순히 배터리 진단 알고리즘을 만드는 데 그치지 않고 현장에서 바로 들고 가서 배터리 상태를 빠르게 진단할 수 있는 소형 장비를 만들겠다는 목표로 개발을 진행 중입니다. 이 장비는 고전압 고출력 배터리도 진단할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한 성능을 갖췄고 내부에는 데이터 처리 장치, 디스플레이, 자체 배터리, 그리고 임피던스를 측정할 수 있는 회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걸 한 손에 들 수 있는 크기로 만들겠다는 것이 이 프로젝트의 핵심입니다.
글로벌 경쟁사들과 비교해보면 이 차별점이 더 또렷해지는데요. 중국의 CATL이나 미국의 테슬라, 일본의 파나소닉 같은 기업들도 물론 배터리 재활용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고 EIS 같은 진단 기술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정착형 대형 장비를 기반으로 한 내부 진단 중심이에요. 민테크가 개발 중인 이동식 진단 시스템은 이들과 달리 외부에서 바로 배터리를 테스트하고 결과를 실시간으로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폐차장, 전기차 정비소, 중고 배터리 거래처 등에서 바로 진단의 등급을 나눌 수 있으니 물류비도 줄고 작업 시간도 단축되는 거죠. 이런 기술에 대한 기대는 투자 시장에서도 상당히 높습니다. 최근 테슬라의 주가가 단순히 전기차 생산 증가뿐 아니라 배터리 재활용 및 에너지 저장 시스템 확대에 대한 기대감으로 다시 상승세를 보인 것도 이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중국의 CATL 역시 자회사들을 통해 폐배터리 진단 장비 및 알고리즘 개발에 나서면서 투자자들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배터리 수명 예측, 상태 판단, 잔존 가치 평가 같은 기술은 단순히 배터리 제조보다 수익성이 훨씬 높을 수 있는 신규 시장으로 여겨지고 있기 때문에 이 분야에 진입하는 기술 기업들은 단순 부품 회사가 아닌 지능형 데이터 기반 솔루션 기업으로 평가받게 됩니다. 그렇다면 연구기관과 대학은 어떤 역할을 할까요? 기술의 뿌리는 항상 학문적 기반에서 나오기 마련입니다. 한국전자기술연구원은 배터리의 열화 상태에 따른 임피던스 특성 DB를 구축하고 민테크가 개발 중인 알고리즘의 정확도를 높이는 데 협력하고 있습니다. 카이스트, 서울대, 포스텍은 AI를 기반으로 한 배터리 열화 예측, EIS 분석 자동화, 복합 센서 융합 진단 기술 등을 활발히 연구 중이며 해외에서는 MIT와 스탠퍼드가 복잡한 전기화학 반응을 수학 모델로 단순화하고 임피던스 데이터를 빠르게 해석할 수 있는 알고리즘 개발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결국 기술은 연구에서 시작해 기업으로 이어지고 그 결과물이 시장에서 생존하느냐 마느냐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글로벌 시장을 살펴보면 2025년 전 세계에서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전기차 사용 후 배터리 양은 186기가와트시에 달합니다. 이 양은 배터리 신규 생산량의 약 30%에 해당하는 규모로 단순히 폐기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닙니다. 전기차뿐만 아니라 에너지 저장장치 ESS, 가정용 배터리, 산업용 UPS, 재난 대비 비상전력 등 다양한 응용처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재사용 배터리를 정확히 등급화하고 안전하게 활용할 수 있는 진단 기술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더군다나 사용 후 배터리의 품질이 제각각이기 때문에 진단 없이 무작정 사용하는 건 위험하기까지 합니다. 따라서 임피던스 기반 진단은 안전성과 수익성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는 핵심 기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점을 종합할 때 민테크가 개발 중인 진단 장비의 상용화 시점은 투자자들에게 중요한 시그널이 될 수 있습니다. 실증 시험이 성공적으로 완료되고 실제 배터리 거래 시장이나 정비소, 자동차 제조사들과의 연계가 이루어진다면 이는 곧 매출로 이어질 수 있는 파이프라인이 구축되는 것입니다. 반면 기술의 완성도나 가격 경쟁력이 미흡할 경우 대체 기술에 밀릴 위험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부의 폐배터리 관리 정책 강화, ESG 규제 확대, 자원순환경제촉진법 개정 등 정책적 흐름을 고려하면 이 기술은 단기간에 사라질 수 있는 유행이 아니라 필수 인프라로 자리 잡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술을 통찰하고 기술을 투자로 연결하는 주식 R&D랩에서 설명한 지식이 투자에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댓글 부탁합니다.